안녕하십니까. 금융생활 정보를 적게 제공해드리는 Kim Sun Hong TV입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제발 이 영상이라도 보시고 사금융 대부업 이용하시라는 영상 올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마지못해 이용하시는 사금융 대부업 이용 시 유의하셔야 될 사항 6가지 요약해서 총정리해드립니다. 대출 추심 독촉이 부담될 때 유예제도나 연락 제한 요청권 활용하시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립니다. 채무자 보호해드리는 채무자 대리인 제도에 대해서도 설명드립니다. 서민금융진흥원 정책 서민금융상품 안내해드립니다. 불법 사금융 피해 발생 시 대응 요령에 대해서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불법 사금융으로부터 나를 지키는 마지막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 생계비 등 긴급한 자금이 필요한 취약계층의 대부업 이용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불법 사금융에 노출될 위험이 증가하고 과도한 추심 등 소비자 피해로 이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소득이 불안정하거나 신용도가 낮아 은행 등을 이용하기 어려운 금융소비자에게 대부업 이용 시 유의해야 될 사항을 안내해서 피해를 예방해 드리고자 합니다. 대부업 이용 시 유의해야 될 사항 6가지입니다. 사채 쓰시기 전에 정책 서민금융상품이 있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합법적 등록 대부업체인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거래 상대방이 합법적 등록 대부업체인지 확인 후 거래하세요. 지인 연락처나 사진, 주소록 요구 시 불법 추심 가능성이 높으므로 즉시 상담을 중지하시기 바랍니다. 최고금리 초과 이자와 대부 중개수수료 요구는 불법입니다. 대부계약서는 본인의 권리 보호를 위해서 반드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채무자 권한 행사, 개인 채무자 보호법상 부여된 채무자의 권한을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적극
피해 신고 및 지원 제도를 활용하세요. 고금리 불법 추심 피해가 발생했을 시 금감원이나 경찰에 신고하시고 채무자 대리인 무료 지원 제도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정책 서민금융상품 이용 안내입니다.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에서 그 정책 서민금융상품 이용 가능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확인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 서민금융 있다 앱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불법 사금융 예방 대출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하는 불법 사금융 예방대출, 소액 생계비 대출이라고도 했습니다. 불법 사금융 예방 대출을 이용하실 경우 고금리 차입에 따른 부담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취약계층 지원 강화를 위해 연간 공급 규모를 2천억 원으로 확대하고 최초 대출 한도를 기본 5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상향하였다고 합니다. 합법적 등록 대부 업체인지 확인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등록업체 여부 확인이 왜 중요하냐면요. 불법 사금융 업체를 이용하실 경우 비정상적 고금리 부과, 불법 추심 및 개인정보 유출 등 각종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합법적인 등록업체 여부를 확인하는 것은 소비자 피해 예방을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확인하시는 방법은요. 금융감독원 금융소비자 정보 포털 파인 fsss.or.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불법 대부업체의 위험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불법 대부업체는 채무자가 상환을 제때 하지 못하면 가족과 지인을 연락처로 단체 채팅방을 개설해서 채무자의 채무 연체 사실을 알리고 채무자의 가족 직장에도 연락해서 채무자와 가족의 사회적 관계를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망가뜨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합법적 등록 대부업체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고금리 초과 이자와 중개수수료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법정 최고금리 연 20%를 초과한 대출금리는 무효입니다. 중개수수료도 불법입니다. 대부 중개업자가 대출을 대가로 대부 이용자에게 중개수수료를 요구하는 것은 불법이므로 응하지 말아야 합니다. 금융컨설팅 수수료, 보증보험료, 저금리 대출 전환 등 명목으로 미리 수수료를 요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또 연체 가산하는 이자율은 연 3%를 초과할 수 없으며 연체로 가산하는 이자율을 포함한 총 이자율이 연 20% 초과 금지됩니다. 이자 산정 기준도요. 사례금, 수수료 등 명칭 불문하고 대부와 관련해서 대부업자가 받은 것은 모두 이자로 보며 선이자 공제 시 공제액을 제외하고 채무자가 실제로 받은 금액을 기준으로 이자율을 산정해야 합니다. 대부계약서 보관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확인드리겠습니다. 사전에 대부계약서를 통해서 금리, 상환 방식, 연체 시 불이익 등 주요 대출 조건을 사전에 충분히 확인하시고 계약서 등 관련 서류를 수령해야 합니다. 증거 자료로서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대부계약서는 꼭 중요 증거 자료로 보관하셔야 되고요. 사기 사례 또한 주의하셔야 됩니다. 캐피탈 상담원을 사칭해서 예치금 명목으로 돈을 요구하는 사기 사례가 있으니 유의하셔야 됩니다. 돈이 급하다고 서류만 보내고 예치금을 송금했다가 연락이 두절되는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개인 채무자 보호법상 채무자 권한 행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심 연락 유예 요청 권한입니다. 만일 채무자가 혼인 사망 등 중요한 경조사가 발생하거나 중대한 재난 상황에 처한 경우 해당 사정을 대부업체에 알리면 3개월간 추심 연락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추심 연락 제한 요청권도 있는데요. 추심 연락 제한 요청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추심 연락 제한 요청은 특정한 시간대에 추심을 하지 않도록 요청하는 건데요. 일주 28시간 범위 내에서 지정해서 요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채무조정 요청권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 채무자 보호법상 채무조정 요청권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채무조정 요청 시 추심 및 다른 업체로 채권을 넘기는 것이 제한되고 대출금 전액을 즉시 상환해야 하는 의무도 유예됩니다. 채무자 대리인 무료 지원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채무자 대리인 제도란 불법 사금융업체 등록 대부업체로부터 불법 추심 피해 우려가 있거나 최고금리 초과 대출을 받은 서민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정부가 지원하는 무료 법률 서비스입니다. 지원 내용은 이렇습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변호사가 채무자를 대신해서 채권 추심 행위에 대응하거나 최고금리 위반에 대한 부당이득 청구소송, 불법 추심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소송 등을 대리해주는 법률 서비스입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전화로 금감원 또는 법률구조공단 인터넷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의 민원신고 폴더를 통해서 불법 사금융 피해 구제 채무자 대리인 제도 신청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꼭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불법 사금융 피해 발생 시 대응 요령에 대해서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해 사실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위반 사실을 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 피해 증거를 확보를 하시고요. 피해 신고를 금감원이나 경찰서에 피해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채무자 대리인 제도 이용을 하거나 계약 무효화 소송 등 손해배상 청구 소송 등을 진행하는 구제 요청 단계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금융소비자께서도 어려운 시기일수록 한 번 더 확인하는 신중함이 스스로를 지키는 현명한 금융습관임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불법 사금융 피해는 체계적인 대응을 통해 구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서민금융진흥원 정책 서민금융상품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서민금융진흥원에서는 생활안정자금으로 햇살론 뱅크, 햇살론 유스, 근로자 햇살론, 햇살론 카드 외 고금리 대안자금, 햇살론 15, 최저신용자 특례보증, 불법 사금융 예방대출 등의 다양한 정책 서민금융상품을 제공하고 있으니 이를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세부 지원 대상, 대출 한도 및 금리, 대출기간 등 구체적인 상품 내용은 서민금융진흥원 홈페이지 금융상품 한눈에 보는 서민금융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불가피하게 사채나 대부업을 이용하시 피해를 예방하거나 채무자 권리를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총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금융소비자께서도 어려운 시기일수록 한 번 더 확인하는 신중함이 스스로를 지키는 현명한 금융습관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불법 사금융 피해는 체계적인 대응을 통해 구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5년 5월 28일 금융감독원 보도자료를 인용하였습니다. 고맙습니다.